안녕하세요. 김상순입니다. 차이나 재해뉴스 스물세 번째는요, 가장 큰 담수호 판양호 가뭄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 심상치 않은 중국의 이상기후 재앙이 현실로 나타나는 걸까요? 중국의 자연재해와, 자연재해와 이상기후 현상은 최근 몇 년간 특히 심각하게 나타났는데요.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 내지 삼 년 동안 가뭄 현상으로 농업과 공업 용수는 물론이고요, 식수까지 부족한 물 부족 사태를 맞이했었죠. 자, 중국을 대표하는 두 강인 양자강과 황하 모두 급격하게 말랐었고요. 중국에서 가장 큰 담수호인 포양호마저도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물이 말라서 물고기들이 집단 폐사를 당할 정도였습니다. 중국이 시진핑 시대에 들어서면서 특히 수없이 많은 댐과 저수지를 건설하면서 상류에서 물을 가두는 바람에 하류 지역은 양자강과 황하마저도 물줄기가 급격히 줄어드는 가뭄 현상이 벌어진 것인데요. 게다가요, 삼월 칠일 중국 언론의 발표를 보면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의 오십 년간 중국의 강수량 변화가 있는데요. 주로 비가 많이 오는 우기 때라고 하죠. 이, 이것이 이 비가 오는 선, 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비가 오는 이 선이 지도에서 위쪽으로, 북쪽으로 분명하게 이동하고 있다는, 어, 사실을 발견했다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천구백칠십이 년 정도일 때 북경이나 하북성의 석가장, 태원, 섬서성의 란주 등 이런 지역들은요, 비가 잘 안 옵니다. 예. 저도 비, 북경에서 오래 살아봤지만 비가 잘 안 와서 연중 뭐 사백 밀리미터 이하의 비가 오지 않는 지역이었는데, 이 사백 밀리미터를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 이천이십이 년에는, 오십 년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는 사백 밀리미터 이상이 기본이었고요. 특히 작년 칠월 말과 팔월 초에 북경, 석가장 등 하북성 지역은요, 불과 팔십삼, 어, 팔십삼 시간 동안 삼백삼십일 밀리미터의 엄청난 홍수에 시달려 있습니다. 일 년 올비가 다 온 거지 뭐. 무려 백사십 년 만에 최대의 폭우가 쏟아졌다, 이런 기록이 있는데요. 중국의 가장 큰 담수호, 판양호의 심각한 가뭄에 중국인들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 화면에서 지금 보시면 심각하죠. 이 담수호에서 농업용수와 공업용수를 얻었기 때문인데, 에, 가장 큰 타격은 역시 강서성입니다. 강서성에 있으니까. 이 강서성은 농업을 위주로 하는 지역이지만 판양호가 마르면서 직접적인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류에서 댐과 저수지로 판양호로 들어오는 물길이 막히면서 급감하는 강, 것도 문제가 되지만, 어, 강수량 또한, 아, 굉장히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고 있는 거죠.
뭐 무한정인 줄 알고 아무 생각 없이 펑펑 썼던 물이 지금은 가뭄 현상과 물 부족으로 재앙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이제 와서 대책을 세운다고 하지만 대책이 제대로 세워질까요? 뭐 자업자득이죠. 자, 편집팀 후원에 참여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리고요. 에스엔에스 공유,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